네, 안녕하세요, 조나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바로 저 밑에 상자가 보이시나요? 오늘은 원피스 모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죠. 자, 먼저 3부까지 찍겠습니다. 오늘은 이 열매들만 찍을게요. 빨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때문에. 먼저 첫 번째 이겁니다. 이건 뭐 투명화 걸리는 거고 이렇게 때리는 겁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죠. 아니, 저리 가고. 이건 스프링 스프링 열매인가? 맞네요. 상자 터뜨릴 뻔했고 이것도 여기까지 봤고요. 바로 이거 그렇지. 이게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 이따 보여드리고요. 이거나 먹으라. 이렇게 됩니다.
아, 좋은 거 먹고
하이라이트 이거 칼처럼 보이죠? 저 소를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겁나 세죠? 네, 이게 무슨 크로다일 열매인데 이게 진짜 조금 렉이 걸리는 능력인데 이거는 이렇게 땅 없애는 거고 이거는 meteor입니다. 내려오죠. 근데 meteor가 가로예요. 아쉬운 점이 뻥 터집니다. 네, 이것도 봤고요. 바로 아시겠죠? 이글이글 열매. 히케 불주먹. 이거 희건이죠? 이게 희건 맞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까먹었어요. 그리고 이게 대게오염인가? 그런 걸 거예요. 아마도.
저였구나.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고요. 다음 원피스 2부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 오, 바이.